안녕하세요, 동코입니다. 오늘은 트레버 헨더슨의 괴생명체 시리즈 세 번째를 가져왔습니다. 두 번째 영상만큼 기괴하고 그로테스크한 괴생명체 네 가지를 보실 텐데요. 어떤 괴생명체들이 있는지 함께 보러 가실까요? 핑크맨. 첫 번째 괴생명체는 핑크맨입니다. 분류는 사족보행 생물, 성향은 악입니다. 다른 이름으로는 잊혀진 아기라고도 불리는데요. 흔히 알고 있는 이 잊혀진 아기는 핑크맨과는 다른 괴생명체라고 합니다. 어느 날 어느 지하실에서 이상한 생물이 목격되었다는 신고가 들어오는데 웅크리고 뒤틀린 몸을 구석에 기대두고 이상한 말을 웅얼거리며 소리를 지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마 옹알이를 하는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 근처에 경찰들이 출동을 하게 되었고 어젯밤까지만 해도 크게 소리를 지르던 괴생명체는 잠잠하였다고 합니다. 확인 결과 이미 죽은 상태였으며 시체에는 단백질이 인간보다 더 많은 것 말고는 특이점이 전혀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지하실을 다시 보았을 때는 시체가 사라지고 핑크맨의 흔적이 발견되었다고 하네요. 본론으로 돌아와 핑크맨은 비쩍 마른 모습을 한 남자의 모습으로 머리가 비정상적으로 거대합니다. 뾰족한 모습의 발을 가지고 있고 사족보행을 하는 생물입니다. 알려진 것이 별로 없으며 피부색이 분홍색이라서 핑크맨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세계 각지에서 나타난다고 하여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거나 번식을 할 수 있다고 추정하였고 실제로 번식이 가능한 생명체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또한 혼자 있는 인간을 쫓아와 잡아먹는다고 하는데 아주 아주 천천히 따라온다고 합니다. 아마 도망칠 여력이 안 되는 사람들 말고는 문제없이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네요. 핑크맨은 팔이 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개체마다 특징이 달라 팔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인간을 죽인 후에는 뼈도 남기지 않고 다 먹는다고 합니다. 스마일룸. 두 번째 괴생명체는 스마일룸입니다. 분류는 부정형 혹은 매복형 괴물, 성향은 악 혹은 야생입니다. 스마일룸은 사람의 것과 유사한 거대한 잇몸과 이빨만이 달려있는 모습을 했으며 키는 칠 미터이고 이외에는 벽에 달라붙는 촉수가 달려있습니다. 스마일룸은 평소에는 건물 안의 계단 윗부분이나 문 안쪽에서 대기하며 방심한 사람들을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목격자들의 증언에 따르면 스마일룸의 입은 꼭 블랙홀을 연상시킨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 먹잇감이 오지 않는다면 스마일룸은 다른 곳으로 순간이동을 한다고 합니다. 스마일룸에게는 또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바로 스마일룸 호스트라는 다른 괴생명체로 변신이 가능한데요. 분류는 인간형 괴물, 성향은 악 혹은 야생입니다. 키는 약 이 미터이고 스마일룸의 다른 모습이며 지금까지 희생된 희생자들의 모습으로 변신을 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외형만이 비슷할 뿐 스마일룸 호스트의 몸에는 몸통 아래 수직으로 이어진 잇몸과 이빨이 달려있는 기괴한 모습을 했다고 합니다. 스마일룸 호스트는 두 발로 걸어다닐 수 있게 되며 빠른 속도로 먹잇감을 단번에 먹어치울 수 있다고 합니다. 위협하는 포지션이기는 하지만 다른 괴생명체들과 달리 스마일룸은 독특한 케이스에 속합니다. 성향이 다른 괴생명체들처럼 악인지 아니면 반대로 본능적으로 행동하는지에 대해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God of Roadkill. 세 번째 괴생명체는 God of Roadkill입니다. 분류는 살점형 괴물, 성향은 선 또는 중립입니다. God of Roadkill은 비쩍 마른 몸을 가지고 있고 몸에는 갈비뼈, 척추 등 다 노출이 되어 있고 몸 부위 중 유일하게 다리가 없습니다. 이는 로드킬 때문에 다리가 잘린 것을 표현한 듯합니다. 머리에는 청가죽을 뒤집어 썼는데 가죽의 얼굴 부분에 흰 털이 길게 자라 있습니다. 또한 가죽 가면의 얼굴 부분엔 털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눈이 그려져 있고 로드킬을 당해 죽은 동물을 보면 극도로 분노를 하는 동시에 매우 슬퍼한다고 합니다. 특징으로는 로드킬을 하고 무책임하게 도망가려는 사람의 앞에 나타나 타고 있는 차를 부숴버린다고 하며 앞길을 막아서 사고를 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실수로 로드킬을 일으킨 후 죄책감을 가지고서 신고를 하거나 도움을 요청하면 응징하지 않는 것으로 보아 중립적인 존재인 것으로도 보입니다. Country Road Creature. 마지막 괴생명체는 Country Road Creature입니다. 특징은 인간형 괴물, 성향은 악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본 얼굴이 뒤집힌 남자처럼 인간에 매우 가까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Country Road Creature는 크기가 십삼 미터나 되는 대형 괴생명체로 주로 숲이나 시골길 근처에서 나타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창백하고 가느다란 사지를 가진 사람의 모습을 했지만 가장 큰 특징은 자신의 모습을 일반적인 사람으로 변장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Country Road Creature는 이를 이용하여 사람을 속인 후 그 틈을 타서 사람을 붙잡아 먹는다고 합니다. 카툰캣과 같은 다른 괴생명체들처럼 사람을 공격하는 악성향을 지니고 있습니다. 다만 사람을 먹는 것 외에는 공격을 하지 않는 것으로 봐서는 야생적인 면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배가 고프지 않아도 악의적으로 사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Country Road Creature는 사람이 많은 곳을 싫어하는 편이라서 이를 이용해 Country Road Creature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했듯이 빠르게 움직이는 편이라 쉽게 피하기가 어렵습니다. 생김새가 에스씨피 공구육과도 비슷하지만 얼굴을 보지 않으면 온순한 공구육과는 달리 Country Road Creature는 마구잡이로 공격을 한다는 점이 다르다고 합니다. 이렇게 트레버 헨더슨의 괴생명체 네 가지를 함께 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